안녕하세요. BMW 파크 박종훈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X5인데 일반적인 X5가 아니라 조금 특별한 모델인데요. 어떤 모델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X5 엠 육십 아이 모델입니다. 한눈에 딱 봐도 엄청 포스 있어 보이지 않나요? 지금 보시면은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외장색도 외장색이지만 지금 그릴부터 해서 라이트까지 전부 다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차가 굉장히 좀 스타워즈의 다스베이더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외장 모습입니다. 하나씩 디테일하게 어떤 부분이 일반적인 사십아이 모델이랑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앞쪽에 보이는 이 그릴 같은 경우는 엠 육십 아이 모델은 이렇게 무광 블랙으로 들어가고요. kidney 그릴도 한 줄이 아니라 이렇게 두 줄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 줄로 들어가서 차이점이 보여지고, 오른쪽에는 M 배지가 들어가서 고성능 모델이라는 게 확실히 눈에 들어오는 그런 kidney 그릴을 가지고 있고요. 왼쪽으로 와서 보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섀도우 라인으로 헤드라이트가 어둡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차가 굉장히 어두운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라이트에 불이 들어오면은 앞쪽에서는 라이트 말고는 전부 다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차가 엄청난 포스를 가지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출고했던 차량 중에는 가장 압도적으로 포스를 자랑하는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앞모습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측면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바로 보이시는 게 이 캘리퍼가 레드여가지고 여기부터 눈에 들어옵니다. 보시면은 휠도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고, 그리고 스포크가 얇게 들어가기 때문에 브레이크 캘리퍼가 굉장히 더 눈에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딱 봐도 이 차는 고성능이다 라는 게 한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에어브리더의 엠 육십 아이 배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위로 올라오시면은 BMW 고성능의 상징인 뿔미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른 모델에 사제로 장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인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이 글로시도 다 블랙으로 처리가 돼가지고 차량이 굉장히 멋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돌아서 뒤쪽으로 와보시면은 사실 차체가 전부 다 검은색이어서 그런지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은 차이점을 좀 못 느끼실 텐데요. 다른 점 같은 경우는 이쪽에 보시면은 엠 육십 아이 레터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머플러가 두 개씩 양쪽으로 듀얼 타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을 보시면 이 차량이 확실히 고성능이라는 게 느껴지는 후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렁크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이렇게 clamshell 타입으로 위아래가 따로따로 개방되는 그런 타입이고요. 이 엑스 파이브의 가장 장점이 이 하단부로 열리는 이 clamshell 타입의 트렁크입니다. 그래서 물건을 적재하실 때도 하단에 스크래치가 나거나 하는 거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되고, 또 짐을 적재하실 때도 여기 올려서 밀어가지고 넣으실 수 있는 그런 편리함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은 사십 아이 오 인승 모델 기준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똑같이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안쪽에서 luggage screen이 올라와 가지고 전동식으로 작동하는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맨날 제가 보여드리는 대략적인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장우산 기준으로 양옆에 공간이 조금 남고, 이 안쪽으로 집어넣었을 때도 이렇게 우산 하나가 들어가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골프 치러 다니실 때도 백 적재하시는 거 전혀 문제 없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실내를 보여드릴 텐데 실내가 이제 또 하이라이트죠. 실내를 보시면 이 차의 내장 색상도 이제 블랙인데, 이 블랙이 굉장히 엠 육십 아이랑 잘 어울리는 게 뭐냐면 이 인테리어 트림이 이렇게 다 카본입니다. 이렇게 카본으로 들어가서 이 블랙의 내장 색상이랑 굉장히 통일감 있게 보여지는 그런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X5 엠 육십 아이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얼마 전에 출고했던 X6 엠 육십 아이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이 아니라 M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 공간을 보시면은 루프를 개방해 놨을 때 이렇게 굉장히 개방감도 좋기 때문에 확실히 이 가족분들과 타협해서 고성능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열 공간을 보시면은 성인 남성이 타도 불편하지 않은 사이즈의 이 열 공간을 가지고 있고, 벨트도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앞쪽에서도 보셨겠지만 스피커가 바워스 앤 윌킨스로 들어가 있어서 비엠더블유에서는 가장 최상위 버전의 스피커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하나 빠뜨리는 거 없이 굉장히 이것저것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십 아이 모델이랑 다르게 팔 기통 모델입니다. 사 점 사 리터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연비적으로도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우수해졌고요. 힘도 좀 많이 더 좋아졌기 때문에 합리적인 고성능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가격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인데 지금 할인이 들어가면은 많이 받으실 경우에는 일억 삼천 후반대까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높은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재고가 전부 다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가용 가능한 재고를 즉시 안내해드려서 출고까지 이어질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차량 소개는 간단히 이렇게 마치고 출고 준비를 한 뒤에 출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비가 와가지고 출고날 비가 오면은 사고가 안 난다는 그런 속설이 있듯이 무사고로 안전하게 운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